안녕하세요. YOLOWA 제주 권미란입니다. 섬 가득 억새가 피어나는 마라도는 제주 가을 억새 명소 중 한 곳인데요. 마라도는 높은 건물이 없어 탁 트인 시야가 매력적인 곳이죠. 천천히 걸어도 두 시간이면 마라도 전체를 둘러볼 수 있어서 당일치기 여행으로도 좋지만요. 현재 가을 여행 주간으로 마라도를 일 박 이 일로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진행 중입니다. 이름하여 별 볼 일 많은 마라 여행인데요. 함께 걷고 영화를 보고 공연을 즐기고 또 함께 별을 볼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번 주말까지라고 하니까요. 별 볼 일 많은 마라 여행 서둘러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사삼 수형 생존자들이 법원 앞에 모였습니다. 고령의 얼굴에는 기대감과 불안감이 공존합니다. 사삼 수형인들의 재심 청구가 받아들여지면서 역사적인 첫 재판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예, 죄명도 모른 채 매 맞고 뭐 이런 날이라는 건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잘 또 부탁 또 부탁하겠습니다.
재심 대상자는 사삼 당시 국방경비법 위반과 내란죄 등으로 최대 이십 년가량 복역한 수형인 열여덟 명입니다. 이 가운데 두 명은 고령으로 병원에 입원한 상태입니다. 재심 재판은 당시 이들이 무슨 일을 해서 내란죄 등의 처벌을 받았는지 또 공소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어떤 여러 가지 결함들을 인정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체가 대부분 재심 결정을 한 사건들은 재심에서 이제 그 무죄 취지의 결정이 다 납니다.
제주지방법원은 앞으로 세 차례 정도 추가 공판을 거쳐 이르면 올해 말쯤 최종 판결을 내릴 방침입니다. 지난 칠월 제주자치도는 공항 주변의 광역복합환승센터와 오천 세대 규모의 주거시설을 짓는 웰컴시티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은 주민 반발에 부딪혀 한 달 만에 복합환승센터만 짓는 쪽으로 대폭 축소됐습니다. 사업 규모는 줄었지만 일부 주민들의 이주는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사업 반대 주민들은 도의회에 이천여 명이 서명한 반대 청원을 냈고 간담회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지금 오개 마을 주민들이 공항 때문에 평생을 지금 피해를 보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어? 근데 이것마저 뺏으려고 하는 그 취지를 나는 이해가 못, 이해를 못하겠어요.
제주자치도는 연말까지 진행되는 관련 용역에 주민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겠다고 밝혔지만 대중교통체계 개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복합환승센터는 조성하겠다는 입장이라 추진 과정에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드등 교래리입니다. 교래리 하면 뭐 사려니 숲길, 뭐 이런저런 휴양림 등등 어, 자연이, 아름다운 자연이 먼저 떠오르지만 또 하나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바로 토종닭. 교래리에 토종닭을 파는 음식점들이 많더라고요. 자, 메뉴는 토종닭, 오리 백숙 있고 코스 요리 있고요. 다 맛있겠다. 작년에 제주 고메위크 맛집으로 선정된 그런 곳이네요. 자, 이게 샤브샤브. 우선 얇게 썬 닭고기가 보이고요. 그리고 샤브샤브 국물. 어, 위에 인삼도 있어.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느낌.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고기 투하. 닭고기가 점점 하얘지고 있습니다. 그냥 소금 참기름이 아니고요. 특제 소스라고 합니다. 여기에 콕콕 찍어서 맛있게 한 입을. 음, 맛있다. 자, 이거는 코스 요리에서 나오는 백숙. 우와. 소금장에 콕콕콕콕 찍어서. 음? 아니, 근데 둘 다 물에 빠진 고기인데 왜 맛이 다르지? 약간 샤브샤브 더 부드럽고 백숙은 뭔가 고소한 맛이 있어. 먹고 나면 건강해질 것만 같은 코스 요리 삼총사. 샤브샤브, 백숙, 녹두죽, 사리 투하, 마무리는 샤리. 아하. <laughs> 아, 잘 먹었다. 뭔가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이렇게 몸보신을 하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도 몸보신이 필요하다면, 토종닭이 드시고 싶다면 교래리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힘이 넘쳐나. <laughs>
제주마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을 고치고라보자고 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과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 주말에 친구와 애월 해안도로로 드라이브하러 갔는데요. 하, 역시 제주 바다는 정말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 친구와 대화를 나누던 중에 친구가 갑자기 기도를 하는 거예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아, 역시 제주 바다는 너무 아름답다. 그지? 개메이 잘도 좋은 게. 아, 근데 오늘 평일인데 사람 진짜 많다. 여기 다 렌터카야. 사람들 하영 오는 관광지는 암행해도 하주게. 어? 뭐라고? 관광지난 암행해도 사람들 하서. 아, 아멘? 갑자기 웬 아멘? 여러분, 친구가 갑자기 아멘 하고 기도한다고 생각하셨나요? 저도 그렇고 제주 사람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는 단어인데요. 암행해도는 제주말로 아무래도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암행해도 하주게에서 하주게는 많지라는 뜻이에요. 이 제주에서 많다를 하다라고 표현을 해요. 제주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단어니까요. 꼭 알아두세요. 고치고라보게 마심. 와, 사람들 잘도 하영하신 게 개메이 암행해도 관광지난 하주게. 사람들 잘도 하영하신 게. 사람들 잘도 하영하신 게. 개메이 암행해도 관광지난 하주게. 개메이 암행해도 관광지난 하주게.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조금 더 제주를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치고라보게 마심!
오늘 제주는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벌써 겨울이 왔나 싶을 정도로 공기가 매우 차갑게 느껴지실 텐데요. 찬 공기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육 도가량이나 떨어지겠습니다. 따뜻한 옷차림 하시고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오늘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오늘 낮 기온은 평년보다 이 도에서 삼 도가량 낮아 춥겠는데요. 오늘 낮 기온은 십육 도에서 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해상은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오늘 오후 해상에는 초당 팔에서 십이 미터 속도의 바람이 불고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오늘까지 천문조에 의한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으로 너울에 의한 물결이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전국 공항이 대체로 맑겠으나 충남 서해안 전라도 공항은 가끔 구름이 많고 아침부터 낮 사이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약하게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제주공항은 오늘 구름 많겠습니다. 전국 공항에 내려진 별다른 특보는 없으며 오늘 제주 기점 항공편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정보였습니다.